마흔 개 의대 중 가장 먼저 등록을 마감한 고대, 연대, 경북대에서 의대생 절반가량이 복귀 의사를 밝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고려대 관계자는 의대 휴학생 중 절반 수준이 복학을 신청하고 등록금을 냈다고 말했습니다. 오는 이십육 일까지 복학 원서를 내면 복학이 확정되고 나머지는 학칙에 따라 제적된다는 게 학교 측의 설명입니다. 전원 복귀가 아닌 만큼 다음 주 추가로 등록 기한을 연장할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.
변동성이 워낙 큰 이슈다 보니까 또 계속 바뀌더라고요. 어제 이제 한번 연장된 것도 그렇고 가능성이 없진 않다?
연세대도 휴학한 의대생의 약 오십 퍼센트인 삼백 명 정도가 복귀 예정인 걸로 전해졌고 경북대도 이 호 학번을 포함해 과반에 가까운 의대생들이 이번 학기 수업 참여 의사를 밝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특히 이사 학번들은 제적 시 재입학이 어려울 수 있어 동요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재입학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듣고 반반으로 나뉘었다. 종료되어서 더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네요.
오는 이십사 일 건양대를 시작으로 이달 말까지 나머지 삼십여 개 의대의 복귀 마감 시한도 순차적으로 돌아옵니다.
복귀 기준이라는 게 와서 앉아 있는 게 아니고 수업을 이수하고 학점을 받는 그런 절차를 이행을 해야 됩니다.
일부 의대생 복귀가 다른 대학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됩니다.